인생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이 전부인 것처럼 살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실패했다고 해서 그 인생이 다 실패한 것도 아니고, 오늘 큰 성공을 거두었다고 해서 언제까지나 성공하는 것도 아닌 게 인생입니다. 인생은 길고도 긴 마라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생을 마치 100m 단거리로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지금 당장 결과를 봐야 하고, 지금 끝을 내야 하고, 지금 잘 해야 하고, 지금 성공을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리곤 합니다. 심지어 지금 실패하면 다 끝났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마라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캐나다에서 안식년 중인 동기 선교사님과 가끔 영상통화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한국과 제 친구 선교사가 안식년 중에 방문 중인 캐나다 어느 지방과는 시차가 무려 17시간입니다. 한국이 17시간 빠릅니다. 캐나다는 언제나 한국보다 17시간이 늦습니다. 하지만 캐나다가 한국에 뒤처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시차라는 시공간의 차이로 늦을 뿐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자마자 최고의 사도가 되었는데, 바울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서도 10년 이상을 무명의 세월로 보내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는 20대 중반쯤 헤롯에 의해 순교를 당했고, 그의 친형제인 요한은 밧모섬으로 귀향을 가 그곳에서 95세가 넘은 나이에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베드로, 바울, 야고보, 요한의 삶은 살아간 속도는 달랐지만 그 삶의 우열이나 경중을 가릴 수 없습니다. 이처럼 누가 먼저고 나중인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먼저 되었다고 해서 성공한 것도 아니고 뒤늦게 되었다고 해서 실패한 것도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 앞에 누군가는 앞서가고 있고 또 누군가는 우리를 뒤에서 쫓아오고 있습니다. 서로의 인생의 속도가 다를 뿐 그 속도를 가지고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가릴 수는 없습니다. 각자의 인생이 소중하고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 분명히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때가 다를 뿐 모두가 선한 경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보다 먼저 앞에 간다고 해서 질투하거나 조급해야 할 것도 아니고, 나보다 늦게 온다고 해서 비웃거나 늑장을 부릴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무엇을 하면서 내 인생을 살아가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의 속도보다 인생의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즉, 얼마나 빨리 성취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소명, 즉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렇게 산다면 인생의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도, 인생의 속도가 남보다 느려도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마냥 여유를 부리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때가 악함으로 쓸데없는 일에 시간과 물질을 낭비하지 말고 하루하루 나에게 맡겨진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